<laughs> 근데 또 춤 잘 추는 보좌관, 그 다음에 문화 방면에도 뛰어난 보좌관들. 어떻게 생각하세요? 좋죠? 그리고 여러분들 나이가 평균 나이가 지금 몇이에요? 20살. <laughs> 아주 어린이들이군요. 제가 굉장히 연로하거든요. 근데 웃기만 한다, 기분 나쁘게. 아니에요. 해줘야지. 더 크게. 나 18살 같죠? 네! <laughs> 너무 기분 좋다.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늘 여러분들을 보좌해줄 진짜 선배분들이신데 여러분들을 오늘 좀 보좌를 해드리실 거예요. 여러분들이 우리 선생님들을 본받아서 나중에 보좌를 잘하면 진짜 이렇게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하잖아요. 어떻게 하나 한번 보세요, 이따가. 그래서 제가 오늘 좀 저를 도와주고 여러분들이 잘 따라할 수 있게끔 도와주신 두 선생님들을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. 저보다는 굉장히 늙었어요. <laughs> 나를 째려보네? <laughs> 자, 일단은 먼저 우리 이지연 선생님. 자, 어때요, 여러분? 섹시하죠? <laughs> 난 뭐라고? 유이 같다고? 허벅지 한번 보여줘야겠네. 그럼 유이라고 불러주세요. 이제부터 아셨죠? 유이 선생님. 그 다음 우리 박희연 선생님 일어나주세요. 자, 우리 박희연 선생님 누구 닮은 사람 없어? 채연? 좋다. 채연 선생님으로 일단. 늙었어, 채연이? <laughs> 제가 두 언니들을 모시고 오늘 <laughs> 수업을 진행할까 하는데, 먼저 여러분들한테 저의 소개를 이제 두 선생님들을 하셨으니까 저의 소개를 잠깐 할 거예요. 우리 선생님들은 요염한 자세로 앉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.